네, 곤충 봤어요.
아, 오, 오, 나비다.
원남매 밥상.
봐봐, 발가락.
사슴벌레, 사슴벌레.
물이 없는데? 많지는 않고. 비닐 장갑을 가져오는 건 어땠을까?
그죠? 목은 없어지면 뻥이니까 얘는 물속에서 냄새만 나게.
하나, 둘, 셋. 물이 안 차가워?
너무 차가워.
근데 장화는 왜 신어야 돼? 이렇게 물이 얕은데?
좀
<laughs> 반품해!
여기 반품하자. 꺽지 낚시 채비를 합니다. 10개에 5,000원. 왜 이렇게 비싼지는 알 수 없으나
왜? 뭐 냄새가 나?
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근데 왜? 물고기를 더 잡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금색이라?
이거 원래 송어 같은 거 할 때 하는 건데 바늘 작은 거 있는 게 나으니까 나일론 1호 줄에다가 32분의 1 집어야 돼.
이걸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낚시를 하지 않잖아. <laughs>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해? 전문가처럼 얘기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.
<laughs> 원래 낚시 유튜버가 꿈인데.
근데 낚시 유튜브 여기 주인공은 원남매잖아. 우리가 아니야. 당신이 아니야.
<laughs> 낚시 유튜버를 제일 작은 거네.
바늘이 작지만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이 미끼는 굉장히 자기 몸집만큼 크잖아. 근데 걔가 얘한테 달겨들까?
아, 꺽지는 커. 지금 피라미 잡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.
아니, 내가 본 꺽지는 되게 작았는데?
아니, 짠챙이만 잡았어.
아,
떨어지면 저기로 모이는 거 보여?
안 보여. 그냥 그것만 보여. 아, 송사리 쫓아온다, 송사리.
그러니까 짠챙이들이 쫓아와.
근데 고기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없어. 큰 돌이 없어. 인사해.
어, 어.
어디 있어?
너무 애기야. 빨리 놔줘야 될 것 같아.
왕꺽지.
난 집게 있냐고 하는데. 어, 애기다, 애기.
엄마한테 가라. 아, 역시 꺽지.
아이고. 어.
오! <laughs> 찍고 있지? 찍었지?
근데 완전 잡히는 건 못 찍었는데.
야, 이거.
그래도 찍었어. 끌어올리는 것까지 찍었어. 어, 꽤 크다.
왕건이, 왕건이. 슈퍼 왕건이. 오!
오,
오! 이야, 대박. 손바닥 말이야, 손바닥. 시꺼멓게 올라오네. 빼자, 빼자. 아 해라, 아 해라. 대박. 알배기인가 보다.
그거 놔줘야 돼.
놔줘야지.
오!
아, 빠졌어.
오! 아이.
아, 물에 들어가 놀고 싶다.
줄 조금 더 여유 주고. 굉장히 보여서 통발에는. 오!
뭐가 있어?
꺽지, 꺽지!
오! 뭐가 있네?
왜 통발에 굉장히 꺽지가 들어가 있네?
얘는 뭘 믿고 여기 왔지? 오!
야, 이건
얘 뭐 애기가 여기 들어와 있어. 안녕.
꺽지가 요새 통발에 잘 잡히네?
여기 그러니까 있네, 있기는.
어이구.
잘 안 잡혀서 그렇지. 안녕. 까꿍. 보내줘.
색깔 이쁜 거 봐.
얘가 예뻐?
색깔, 색깔.
<gasps> 어머, 막 도망간다.
엄청 빨리 슉 도망가잖아. 가자마자 돌 밑에 파고들라고 이제.
돌 밑에, 아, 돌 밑에 있긴 있나 보다.
꺽지는 많이 잡았으니까.
몇 마리 잡았는데?
꺽지 한 10마리 잡았지?
뻥치지 마. <laughs> 안 보인다고 막 편집을 이상하게 막 해가지고.
10마리 잡았어. 여기다가 떡밥을 넣어서 던져놓으면 이 냄새를 맡고 애들이 마치 이 알이, 여기 있는 이 알이 형광색 알이 먹이인 줄 알고 먹으러 오는 겁니다. 그렇게 멀리까지 던질 필요는 없었어. 다시 걷어 올려. 야, 채비가 하나밖에 없는데 어디로 갔어?